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이월 십팔일 현재 시간 십사 시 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XRP 삼천구백육십구 원 칠십삼 원 왔다갔다 하고 있고요. 전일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사천이십 원, 저가는 삼천구백오십삼 원, 거래량 나쁘지 않은데 거래대금이 쭉 떨어졌죠. 거래대금은 지금 전체적으로 며칠 전부터 지금 쭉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상황 자체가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지금 거래대금이 조금 올라오기는 한 며칠 정도 걸릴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오늘 또 속보로 머스크가 이제 SEC 조사를 하겠다라고 조사 착수 발표를 하면서 지금 제보를 받겠다라고 발표한 후 지금 매, 어, 지금 거래대금과 지금 이제 상승이 조금 저조하게 일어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비트코인도 일억 사천오백 깨면서 밑으로 하향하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다 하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엑스알피는 이제 퍼센트 자체가 조금 낮게 생성이 되어 있고요. 사천 원 다시 돌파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이 점 육 달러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점 팔 달러 수준만 올라가주면 급등 구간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공포지수는 삼십팔, 음, 지금 이제 아직도 공포 수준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트코인 지수는 삼십칠로 지금 어제보다 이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어, 지금 이제 계속 이제 내추럴 상태로 이제 중립 구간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김반장 자료 먼저 선, 선, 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일 기본편부터 파트 오 주요 경제 지표까지 백오십 장이 넘는 어, 정말 디테일하고 꼼꼼한 자료고요. 자, 이걸 만든 이유는 혼자서 아직 차트도 볼 줄 모르고 분석도 할 줄 모르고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이것도 다 타인에게 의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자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자료 다섯 번만 읽어보시면 혼자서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차트 분석, 차트 보조지표 활용까지 가능하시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거 피디에프로 전달 드리거든요. 용량이 십 메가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틈틈이 공부해 보실 수 있다. 그리고 공유방에서 무료 배포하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어, 공유방 들어오셔서 발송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필요한 차트 분석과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지지와 저항, 추세, 추세선, 추세대, 거래량 패턴 분석이 있고요. 기술적 분석, divergence의 이해, 볼리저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 이론, 피보나치 되돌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관계, 블록체인의 개념, 디파이, 엔에프티, 디아이디, 암호화폐 종류 등 정말 필요한 자료들만 꼭꼭 압축해서 넣어놨으니까요. 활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년 대칭 삼각형을 돌파한 후 두 자릿수 XRP 목표가가 산출되었다. 고래들이 육천만 개의 토큰을 매수하면서 가격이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 엠이엠엑스 어, 거래소 ETF 상품 기반 신탁으로 상장 신청, 에스이씨에게 신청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이티에프를 트러스트로 이제 진행을 하겠다라고 신고한 만큼 좀 더 상장을 하게 됐을 때 가격을 좀 더 부스트 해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상세하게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어, 제 정보와 자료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제가 미국에서 받아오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어, 정보인 만큼 공유방에 제일 먼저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대중들이 알기 전에 매수하셔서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고요. 제 자료 긴 말 않겠습니다. 다섯 번만 읽어보시면 혼자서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차트 분석까지 혼자서 다 가능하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한 가지 코인만 전달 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김반장과 함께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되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칠 년 대칭 삼각형을 돌파한 후 두 자릿수 XRP 목표가가 설정되었다. 주간 차트에서 칠 년간 대칭 삼각형을 돌파한 후 야심찬 두 자릿수 가격을 목표로 삼을 수 있다. 알리 마르티네즈는 최근 분석에 따른 것이며 이 분석가는 지속적인 통합 단계에서도 불구하고 엑스알피는 현재 강세 위치에 있으며 십오 달러로 임박한 상승이 눈앞에 있을 수 있다고 제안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영 점 오공 달러에서 일월 중순 칠 년 만에 삼 점 사 달러까지 오백팔십 퍼센트 인상적 랠리를 보인 후 나머지 암호화폐 시장과 함께 엄청난 조정을 겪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폭락에도 불구하고 이 달러 이상을 유지하며 이십사 년 십일월 가격 대비 사백사십 퍼센트 상승하고 있으며 흥미롭게도 풀백과 그에 따른 통합 속에 마르티네즈는 여전히 강세가 통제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고, 주목할 점은 오백팔십 퍼센트 랠리 동안 데이터에 따르면 엑스알피는 주간 차트에서 대칭 삼각형으로 보이는 것을 돌파했다는 것이다. 지금 이제 분석가는 이 삼각형에 주목했지만 불확실성을 표명했고, 그러나 구조가 실제로 대칭 삼각형이라면 마르티네즈는 엑스알피가 이미 돌파했다고 믿고 있다. 현재 이 자산은 이월에 풀백에도 불구하고 돌파를 유지하고 있으며, 대칭 삼각형은 엑스알피가 이천십팔 년 일월 사상 최고가인 삼 점 팔 달러. 근데 이게 잘못된 게 씨티오도 얘기를 해줬거든요. 삼 점 팔 달러가 아니라 삼 점 삼일 달러가 맞는 거다라고 해줬기 때문에 요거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환율 차이였다. 이 환율 처리를 어, 코인마켓캡에서 제대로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오차가 발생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었으니까요. 최고 사상가는 삼 점 삼일 달러가 아니라 삼 점 삼구 달러로 일월 십육일 날 돌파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알트코인은 이십일 년 사월 일 점 구육 달러까지 치솟았을 때 처음으로 돌파를 시도했지만 이 수준에서 약세가 강력한 저항을 보였다. 어, 이때는 지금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소송을 당하면서 영 점 일칠 달러까지 떨어졌다가 상승한 어, 모멘텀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가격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 준다면 사백오십삼 퍼센트만 상승하면 십오 달러까지 갈 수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피보나치도 그렇고요. 지금 뭐 여러가지 기술적 지표가 상승을 예측하고 있다 라고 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두 자리 숫자 이상은 올라갈 것이다. 이월 이십일 지금 비공개 회의에서 저는 조금 더 좋은 이슈가 발생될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기대해 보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고래들이 육천만 개 토큰을 매수하면서 엑스알피 가격이 이십 퍼센트 상승할 것이다. 십일월에 시작된 암호화폐 시장 강세장의 주요 수혜자 중 하나였던 엑스알피는 최근에는 상승 추세가 멈춘 것으로 보이지만, 어, 풀백이 일어나고 다시 회복하고 풀백이 일어나고 다시 회복하고 이 회복세를 계속 주기적으로 보여주면서, 어, 강세를 지금 예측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고요. 지금 뭐 ETF 이슈도 있고요. 지금 소송 종결 이슈도 지금 굉장히 크게 크게 나오면서 이 종결이 진행이 된다면 두 자리 숫자 이상은 큰 슈팅 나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에 따라서 고래들이 지금 매집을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게 작게 고래들은 매집하고 있지만 이렇게 육천만 개를 한 번에 매집하는 경우는 없었고요.
이제 고래들 패턴만 따라 해도 기존적인 수익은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고래들이 어, 우리 같은 이제 정보에 정말 앞서 나가기 때문에 어, 우리보다 더 빨리 정보를 체크해서 매집을 하니까요. 이 고래들 패턴만 따라 해도 어, 일정 수익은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이티에프든 소송 종결이든 저는 지금 가격을 내리는 작업은 이제 세력들이 장난을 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이렇게 장난을 치는 이유는 종결의 가능성이 더 높아지면서 지금 더 싸게 매집을 하기 위해 장난을 쳐서 개인들에게 공포심을 주고 공포 매도가 나오게끔 선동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거에 휩쓸리지 마시고 지금 삼천 원대 매수하시면 좀 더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저는 생각하니까요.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많은 얘기 나눠 보시고 타이밍 잡고 진행해 보신다면 진짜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엠이엠엑스 거래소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상품 기반 신탁으로 상장 신청. 미국 증권거래소인 엠이엠엑스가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게 엑스알피 상장지수 펀드를 사용하여 트러스트를 이제 상장하기 위한 신청서를 제출했고요. 이 엑스알피 이티에프 신청이 암호화폐 산업이 더욱 환영받는 규제 환경을 맞이하고 있다는 시기에 나왔다는 점이다. 지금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정치적 변화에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관세 때문에 지금 많은 하락 부분이 발생되었는데 다시 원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렇게, 어, 엑스알피 지금 이티에프가 굉장히 관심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만큼 대중적인 사랑을 받고 있고요. 지금 이제 그동안 에스이씨에게 억압을 받고 있어서 많은 발전을 지금 발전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발전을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더 큰 반등을 이뤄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기관들과 고래들이 지금 계속 계속, 어, 접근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에스이씨 또 조사받는다라고 이제 제가 속보를 아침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머스크가 에스이씨를 털기 시작하면은, 어, 이거 털기 위한 작업은 겐슬러를, 어, 작업하기 위한 하나의 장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겐슬러가 그동안 암호화폐 사 년 동안 암호화폐 시장의 발전을 저해했기 때문에 이제 충분히 조사를 받아야 되고 이거에 대한 벌을 받아야 된다. 어, 지금 이거에 대한 비리도, 겐슬러에 대한 비리가 며칠 전에 나오면서 이거 조사가 촉발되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이티에프는 열다섯 곳이 신청을 했다라고 지금 최종 이제 정보가 나왔고요. 이제 이 이티에프가 하나 둘씩 인정을 받고 이제 사십오 일 안에 지금 이제 승인이 된다 그러면 어, 더 많은 슈팅, 더 큰 슈팅, 두 자리 이상, 여기다 종결까지 진행이 된다면 세 자리까지 올라가는 거는 무리 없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꼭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제 정보 자료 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제가 미국에서 매일매일 매시간 받아오고 있습니다. 어, 해외 투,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정보인 만큼 정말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대중들이 알기 전에 미리 작업하셔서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 자료 진짜 다섯 번만 읽어보시면 혼자서도 잘할 수 있다. 혼자서도 매수 매도, 매도 타점 타이밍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정보만 김반장한테 받아보시면 혼자서 다 이용 가능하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리플만 정보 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김반장과 함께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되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